Power only. Oxygen production offline.
어디까지 저장이 됐을까? 자동 저장이 조금 해자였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아, 애초에 그냥 처음부터 하냐? 뭐야, 다 없어졌잖아. 아무것도 저장 안 됐네.
Power restored. All primary systems online.
아무것도. 그럼 밖에 이놈도 그대로 있어. 아이, 제길. 어이, 아, 잠깐만. 들어가, 들어가.
Welcome aboard, Captain.
아, 근데 다시 뻗어버릴까봐 조금 걱정은 걱정이다. 아이, 제길, 아이, 제길. 스타트가 별로 안 좋네. 나 처음부터 스타트부터 다시 하자. <laughs> 아이. 안녕하세요. 오늘 서브노티카로 왔습니다. 음, 별로 기운, 기운이 별로 없네. 기분이 별로 안 나. 오늘은 어, 황제의 집을 기어코 찾아내겠습니다. 근데 몇몇 아시는 분만 아시겠지만 사실 이게 두 번째 녹화라 그 첫 번째 녹화에서 황제의 집으로 가는 길을 제가 얼핏 찾은 것 같아요. 확인은 안 해서 그렇지만 거대한 용암 동굴 길을 발견을 하고 그쪽으로 내가 사이클롭스를 끌고 가겠다. 그리고 오는 도중에 사고가 일어나가지고 녹화반, 녹화본이 홀라당 날아갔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녹화본에 있던 것을 똑같이 재현을 좀 해야 되겠어요. 별거 아닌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중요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재현을 해야 됩니다. 뭐냐 하면 <laughs> 하기 싫어 이씨. 뭐냐 하면 여기 라바리자드 라바리자드가 제 불칼로 잡아지질 않았지 않습니까? 어디 갔냐 라바리자드, 이리 와라 너 엑스트라. 근데 얘가 일반 칼로, 불칼 말고 일반 칼로 잡아지더라고요. 아까 녹화본, 날아간 녹화본에서 제가 처음 나와가지고 얘를 불칼에서 일반 칼로 바꾸고 몇 번 때렸더니 이렇게 배를 까지짓고 죽더라고요. 오, 그래. 오, 얘가 죽네. 저 안 죽을 것 같은 무적의 라바리자, 리자드가. 그래서 이 근처에 있는 라바리자드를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나 지금 한 마리만 잡았죠. 그리고 나서 그럼 혹시 얘도 이러면서 얘도 이러면서 얘를 이 우리 대왕 오징어를 이 조그마한 칼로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빌어먹을, 이걸 또 해야 돼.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잡았습니다. 얘가 잡히더라고요. 아마 한 삼백 대에서 사백 대 정도를 때린 것 같은데 숫자는 안 셌지만 잡혔어요.
그래서 다시 잡으려고요. 녹화본을 위해서. 참가 아까 날아간 고 녹화본을 위하여 제가 이거 대왕 오징어를 한 번 더 잡겠습니다. 된장 비누먹을. 아까보다 손가락이 더 아픈 것 같아. 근데 사실 이거 이게 잡힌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더 깜짝 놀랐죠. 저번에 내가 천 대 가까이를 때렸는데도 안 죽었던 놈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얘도 결국은 이 바닷속에 사는 생물이더라고. 역시 인간의 단검 앞에, 그 데미지 일짜리 단검 앞에 굴복을 하더라고. 호드아이즈님 때문에 언젠가는 카 메카닉 그거 한번 하긴 해야 되겠네. 나도 얼핏 그거 보긴 봤거든요. 봤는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이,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빨리 좀 죽어. 뒤에 해야 될 일이 많다고. 빨리 죽어라. 어차피 죽는 거 알고 있다.
Thirty seconds.
어이, 삼십 초. 아까도 이거 해가지고 숨 쉬고 왔다. 제일 큰 거 하나로 딱 붙잡아 놓고 얼른 가서 얼른 가서 숨 쉬고. 아, 찜질방 안에도 아까 뭐 만들어 놓은 게 제법 있었는데, 배터리 충전기랑 그런 거. 자, 고고고 가가가. 자, 다시 다, 다시 잡고 계속 배를 때려. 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봐요. 잡았죠? 참 쉽죠? 이놈도 죽는답니다. 역시 이놈도 생물이야. 어, 그래도 눈은 감았다. 상가 고인의 우리 요미 아빠의 천국행, 아니 발할라행을 위하여. 야, 요미야, 오, 여기 입에도 들어가지네. 우와, 오, 이렇게 되네. 나 통과된다 근데. <laughs> 사진 하나 찍어야지. 아까도 사진 찍었는데. 자, 사진 하나 찍자. 요미도, 요미도 앞에 설래? 찰칵. 아니, 아까는 좀 이쁘게 떨어졌는데 이제 우리 집이랑 합체가 돼가지고 별로 안 이쁘다. 요미야, 밥. 아까는 나 밥 줬는데. 요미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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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요미야, 이걸 어떻게 좀. 내가 니네 아빠 잡아서 미안. 자, 없다. 여기 있네. 줘야지. 와, 꼭 안 주더라. 애를 가지고 놀려. 밥을 줘, 밥을. <laughs> 배간질. 자, 밥. 그렇지. 배부르지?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아, 이 저 녀석들 다 정리. 이놈들 정리. 우리 어디? 우리 집 근처에서 까부냐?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아나 내가? 니네들이 대왕이라는 대왕 오징어 문어를 내가 잡아버린 사람인데 니네들을 내가 무서워할 것 같냐? 사실 조금 징그러워서 꼭 뱀같이 생겨서 징그럽긴 해. 이제 떳떳하게 우리 사이클롭스를 끌고 오자. 음, 이만 천 원. 세일하는 거 아니죠? 난 세일해야만 살 수 있어.
Welcome aboard, Captain.
부자가 아니라서.
All systems online.
나중에 내가 대기업이 되면 <laughs> 대기업이 되면은 게임 샀는데 돈을 안 아끼고 펑펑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한두 푼, 한 푼이라도 아껴야지.
Engine powering up. Ahead slow.
이제 대왕 문어 오징어가 없는 이 세상에서 내 사이클롭스를 여기다가 당당하게 대놓고 여기 내 집
Engine powering down.
이러고 살 수 있다. 어, 근데 아까 녹화본에는 여기 분명히 거머리가 붙어 있었잖아요. 그 날아간 녹화본에. 근데 없네? 이제 만들 거를 미리 준비해서 가자. 재료를 이미 다 알고 있거든. 어, 산화 알루미늄 두 개, 그리고 금, 따로 흩어져 있던 금 두 개, 구리선 이거 하나, 씨피유, 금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리고 물 하나 먹고, 이거 하나 먹고, 밥 하나 먹고, 어, 뭐가 하나 더 있었는데, 금, 금, 얘들아 금, 아까, 아, 금 두 개, 그 다음에 어, 여기도 배선 도구가 있네. 웬 배선 도구가 <laughs> 이렇게 막 흩어져 있지? 그 다음에 티타늄. 아, 근데 티타늄 모자라겠다. 세 개밖에 못 싣고 가네. 어, 여기 가서 고급 배선 도구를 하나 만들면, 그러면 티타늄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어. 고급 배선 도구를 만들고, 그 다음에 가면서 이거 챙기고 올라가서, 그래도 한번 했던 거라 착착착 뭐가 되네. 이거 집어넣고 고급 배선 도구 만들고 산화알루미늄 있고 구리선 있고 티타늄만 몇 개 더 가져가면 아마 다 될 거야. 어, 그래도 확인해보자. <laughs> 내가 만들려고 하는 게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이것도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금이 하나 더 있어야 되네. 탁자산호도 없고 금이 하나 더 있으면, 아, 이거 밑에 금 없나? 용암바다에도 금이 많을 것 같은데, 용암바다에도 금이 많을 것 같은데 내가 밖에 가서 구하면은 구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사실 금 덩어리를 못 본 것 같기도 해. 가자! 아까보다 사이클롭스를 좀 더 좋은 위치에 세웠더니 훨씬 좋아졌네.
Welcome aboard, Captain.
여기다가 실내 재배기를 만들고 이걸로 밥을 보충을 하고 가져온 씨앗을 다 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배터리 충전기를 만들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그 이거 이거 똑같이 재현하고 있다. 아까의 녹화본을 만들고 배터리 충전기에다가, 이거는 달라졌네. 아까 나 배터리 충전기를 저기 위에서 우리 사이클롭스에서 다 했는데 충전을. 아, 그리고 이거 만들다만 벽을 만들어서 현재 삼십일 점 육만큼 튼튼하게 만들어버리고, 이러고 밖에 나가가지고 싸돌아다니면서 저기 뒤쪽, 저렇게 저 뒤쪽으로 돌아가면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클롭스를 가지러 오던 와중에 내가 워퍼가 정말 싫다, 저 워퍼를 정말 죽여버리고 싶다 이러고 있었는데 워퍼에 텔레포트 폭탄을 하나 맞고 텔레포트 되는 순간 컴퓨터가 뻗어버렸어요. 그러면서 녹화본이 다 날아가고 이 지경이 된 거지. 그 이후에는 지금 무서워. 또 뻗어버릴까봐. 이거 뻗어버리면 녹화본이 또 날아가잖아. 아, 그러면 잠시만요. 제가 이거 녹화본 뻗어도 구할 수 있는 녹화 방식이 있거든요. 그걸로 내가 방식을 바꾸고 올게요. 잠시만요. 돌아왔어요. 이거 방송 그냥 그대로 연결되죠? 유튜브에는 이게 녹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이제 컴퓨터가 뻗어도 녹화본을 살릴 수 있는 방식으로, 이게 이 방식으로 하면 뒤처리가 후처리가 좀 있어서 귀찮거든요. 사실 귀찮기 때문에 이걸 안 썼는데 써야 되겠다. 그렇게 휙 날아가 버리니까 대책이 없네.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했던 거로 쭉 연결을 해서 해야 되는 게, 제가 저기 뒤에 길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이전 녹화에. 그래서 거기로 갈 겁니다.
Engine powering up.
이미 이 밑에는 이제 대왕 문어 오징어도 없어져, 없어지고 나밖에 없잖아요. 내가 대장이야. 이 용암바다에서 내가 제일 센 놈이야. 아까 이쪽으로 가서 이쪽 편으로 그 뭐냐, 그래, 리퍼 해골이 있는 곳. 그래, 여기서 분명히 대왕 오징어 목소리가 한, 내가 분명히 잡아버렸는데 목소리가 또 들렸어요. 여기서 대왕 오징어가 한 마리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박치기! <laughs> 난 안 깨져. 그리고 여기 어디 근처였는데, 여기 어디 근처에 저기 있네. 저기 리퍼 뼈 보이죠? 이 리퍼 뼈가 보이는 곳에서 이쪽으로, 대가리 쪽으로 이렇게 갔더니 뭐가 이렇게 쾅쾅 받치냐. 여기에 내가 예전에 브라운 슈트를 입고 한번 뛰어내렸었던 기억이 있는 구멍이 있더라고요. 밑으로 이렇게 용암이 폭포처럼 떨어지는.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네. 이 거대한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거 밑으로 내려가 봤죠. 밑으로 잠수. 어, 이거 다 받치는 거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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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게 받치는 건가? 아까 저 워퍼 때문에, 저 워퍼가 나한테 어, 그래 그래 죽여 죽여. 어우, 지네들끼리 싸우네. 워퍼 죽여버려라. 빌어먹을 녀석. 저 녀석 때문에 내 컴퓨터가 뻗어버렸다. 이렇게 쭉 내려왔더니 여기에 예전에는 왜 못 봤는지 모르겠는 이 거대한 동굴이 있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아, 여기는 내가 사이클롭스를 타고 와봐야 되겠다. 그러고 다시 돌아 나가다가 사고가 났죠. 내 컴퓨터가 블루 스크린을 띄우면서 뻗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녹화도 다시 하고 말도 안 되는 대왕 문어 오징어를 또 잡고, 와, 여기가 저번에 오드아이즈님이 얘기했던 그 거대한 극이구나. 용암바다. 맞는 것 같다. 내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 드디어 만나는구나 황제. 이거 왜 이렇게 기울어? 왜, 뭐, 뭐야 이거?
어디 받쳤나? 아이쿠. 요미야, 밖에 좀 봐줄래? 내가 이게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다, 야. 우리 사이클롭스한테 쿵쿵 받치지 말고. 뭐야, 이거 왜 안 가? 근데 안 들어가지는 것 같다. 사이클롭스가 여기 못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정도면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그 그림인데 못 가. 이거 왜 이렇지? 이 정도면 사이클롭스 지나가는데. 저기 앞에 보여요. 외계인 시설. 저기 앞에. 오, 간다 간다. 내가 좀 전에 너 어딜 갖다 박은 거야? 음, 처음 보는 외계인 시설. 여기가 맞는가 봐요. 제대로 찾아왔네. 나 오늘 정말 오늘 하루 종일 황제 있는 집 찾으려고 작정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 오늘 노가다도 좋다. 잠깐만! 더 가면 안 되겠다. 저기도 요미 아빠가. 쟤는 요미 엄마인가? 요미야, 쟤 누구냐? 엄마냐 아빠냐? 한 마리 더 있는데. 아주 딱 붙어서 지키고 있는데 저거. 아! 야, 너보고 딱 붙으란 얘기가 아니었고 임마. 피해가자. 이 자식이. 이거 나 나중에 나가는 길을 확인을 안 해놓으면 못, 못 나갈 텐데. 여기서 못 빠져나가서 여기서 영원히 늙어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나저나 정말 오늘 나 하루 종일 찾을 예정을 하고 들어왔는데 의외로 쉽게 잡아버리고, 의외로 대왕 문어 오징어도 쉽게 잡아버리고, 정말 의외로 뭔가가 다 쉽게 풀렸어요. 컴퓨터가 뻗어버린 거 말고는. 가만히 보니까 컴퓨터가 뻗은 것도 정말 의외였다. 한 번도 없었던 건데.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컴퓨터도 뻗어버리고 녹화본도 날아가 버리고, 방송 시작하고 몇 달 만에, 초반에는 녹화본도 많이 날려버리고 마이크도 안 켜고 하고 난리가 아니었는데, 여튼 오늘 실수 아닌 실수를 했네. 아이, 떨어져 징그러 이 자식아. 저런 게 턱 붙어가지고. <laughs> 우리 대왕 문어 오징어랑 딱 반대편에 딱 반대편에 주차를 하고 주차하자.
Engine powering down.
끝났어 나는 이제.
일단은 일단은 한번. 오, 이거 여기 왜 이렇게 뜨거워? 나 그 옷 입었는데, 이거 reinforced suit를 입었는데 이거 이 자식이 내 냄새가 나냐? <laughs> 냄새를 맡았나? 여기 있었던 놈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네가 내 냄새를 맡았구나. 우리 사이클롭스를 공격을 하는 건 아니겠지? 응? 여기 뭐야? 이거 뭐 웬 이런, 여기 입구냐 혹시? 아니네. 라이트네. 아이씨, 워퍼다. 빨리빨리 움직이자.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오, 여기 들어가는 길이네. 뿅. 아야, 너무 높은 데서 들어왔다. 이 바보! 으이, 뭐야 이. 야, 너 임마 여기, 너는 여기 오면 안 되는 곳이야. 어, 텔레포트 했다. 그래야 되겠죠? 파란색이다. 드디어 파란색을 쓰는구나. 여기 왜 브라운 슈트를 입어야. 아, 뭐 채굴하는 거 있다 그랬나? 쟤를 잡아버릴까? 쟤 잡는데 걸리는 시간이 대충 한 오 분? 오 분 정도면 잡으니까 잡아버리죠. 아, 저거 잡아야 되겠다. 이거 신경 써야 안, 안 되겠어, 너. 신경 쓰여서 안 되겠고, 우리 요미 엄만지 아빠인지 아까 아빠를 잡았다 그러고 치면은 이제 너는 엄마니까 엄마도 잡자. 잡아버리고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여기서 걸리적거리고 신경 쓰이는 건 싫으니까. 근데 여기는 내가 산소 공급은 산소 공급은 저기 옆에 가가지고 우리 황제의 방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피가 빠지네. 뜨거운 것 때문에. 내가 먼저 죽는지 네가 먼저 죽는지 일단 한번 해보자. 열 데미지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피가 빠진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산소 공급은 옆에 황제 방에서 할 수 있는데, 잠깐만 너 가면 안 돼. 황, 황제 방에서 할 수 있는데 피가 빠져서 그게 조금 걱정이라. 이 얘를 먼저 잡고 내가 죽느냐, 아니면 내가 먼저 죽어버리느냐. 그러니까 칼질을 빨리 해야 돼.
아까 보니까 그렇게 썩 오래 걸리진 않더라고. 얘가 없어져야 마음 편하게 일을 하죠. 여기다가 다 우리 사이클롭스를 딱 대놓고. 근데 내가 지금 피가 빠지는 거랑 산소가 모자라는 거랑 이거 다 빼놓고, 그건 그렇다 쳐. 손가락이 너무 아파. <laughs> 이런 씨. 손가락보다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손목. 저 손가락 근육을 움직이는 손목이 아파. 우리 요미는 어디 갔나? 이렇게 엄마가 죽어가고 있는데 요미는 구경하고 있나? 만약에 여기서 요미가 엄마 아빠 죽였다고 미쳐가지고 갑자기 변신을 해서 나, 나한테 달려들어서 날 죽이기 시작하면은 어쩔 수 없이 요미 너도 죽어야 되겠지. 근데 얘가 요미 아빠가 맞는지도 사실 불분명하잖아. 요미는 다리가 다섯 개고 얘는 다리가 여섯 개인데 크면서 한 개 더 자라. 아? 순놈이 다리가 하나 더 있나? <laughs> 순놈은 다리가 여섯 개, 암놈은 다리가 다섯 개. 나중에 얘 잡고 나서 한번 재봐. 다리 숫자를 한번 세봐야 되겠다. 보통 이때쯤이면 죽는데.
Thirty seconds.
끝났음, 끝났음. 잡음, 잡음. 드릴팔 그런 거 필요 없어. 이거 조그만한 단도 하나만 있으면 돼요. 얘도 사진 찍어주자. 어, 오우, 땅 밑으로 가라앉아. 잠깐만, 나 수, 산소.
Oxygen.
아이, 별거 아니야. 이제 그러면 우리 사이클롭스를 여기다가 편안하게 입구에 가져다 가지고 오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 저런 녀석이 없으니까 얼마나 좋아. 일하기도 편하고. 오 분도 안 걸렸죠?
You are the best captain on the planet.
오!
I'm not even squidding.
방금 얘가 하는 말 들었어요. 와, 나 소름 돋았어. 당신이 최고의 파일럿, 이 행성에서 최고의 파일럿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얘가. 와, 이, 이, 이거 인공지능도 괜찮은데.
Engine powering up.
내가 여기 있는 놈들을 다 잡아버렸다는 걸 얘가 아는구나. 우와. 이제 이 행성에서는 적이 없어요. 무적이야. 캐로님, 어서오세요. <laughs> 캐로님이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내가 잠깐 헷갈렸다. 어? 어서오세요? 그럼 난 뭐라 그래야지? 어이.
<laughs> 이건 뭐야? 아주 당당하게 이제 황제 입구에, 황제 집 앞에다가 그냥 당당하게 주차를 한다. 어이 황제, 이 자식아, 너 나 안 불렀지? 네 부하들만 믿고 난 부르지도 않고. 이거 진짜 여기는 이거 엔진 안 꺼도 되지 않나? 엔진 안 꺼도 돼. 그냥 켜놔 그냥. 황제 이 자식, 난 부르지도 않고 난 그렇게 고생시키고 뺑뺑이를 돌리더니 내가 찾아와 버렸다, 이 나쁜 자식아. 황제 집 옆에다가 우리 집을 지어버릴까? 좋아, 가자. 아 잠깐, 에이 석판, 에이 <laughs> 맞아, 생각났다, 석판. <laughs> 너무 신이 나서. 그리고 여기 안에 색깔도 너무 이뻐. 우리 사이클롭스 안에 색깔 봐. 아이, 초록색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석판 어디 갔지? 이거 주황색 석판도 쓰일라, 쓰일라나요? 이거 주황색 석판도 한번 가져가 보자. 혹시 쓰일지 모르니까. 그리고 혹시 구급상자 하나, 그리고 혹시 작업을 오래 하면 물 하나, 또 혹시 모르니까 밥 하나. 좋아, 이 정도면 뭐 만반의 준비다. 가자. 이거 연료 충전지도 이제 뭐 바꿀 필요 없지. 배터리 백 퍼센트짜리 있고 백 퍼센트짜리 하나 더. 음, 완벽해, 완벽해. 준비는 완벽해. 가자. 여기 뭐 들어있는 거 없지? 황제야, 내가 왔다. 내가 여기 오려고 진짜 몇 날을 고시, 고생을 했는 줄 아냐 너? 그냥 가도 되지만 폼나게 나도 키 큰 걸로 타고 가자. 내가 이렇게 키가 크다라는 걸 보여줘야지. 스타트 두 번요. <laughs> 두 번 했어요. 사실은 세 번 했어, 세 번. 컴퓨터가 한번 뻗어버렸어요. 우와, 멋있다 여기 안에. 오, 나 이거 저 녀석은 날 공격 안 했지? 와, 이것도 가져가고 싶은데.
오, 이거 그거구나. Organic matter particle, particulator? 궁금하진 않네. Nanobot. Nanobot은 보이지도 않아. 너무 작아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이야, 이게 정말 nanobot이다. 이것은 Universal Translator. 이거는 번역기. 이거 나 주지. 그리고 이거는 alien building block. Alien building을 지을 때 쓰는 블럭이다 이거지. 그리고 이거는 tracking implant. 추적, 어, 추적 부속 장치. 신기하다. 재밌다. 너는 <laughs> alien 로봇은 이미, 어? 석판이 또 필요해. 너는? 어, 여기 blue 석판인데 나 blue 없는데. 아니, 구, 구경해보자. 기웃기웃 기웃기웃. 잘 안 보여. 파란 석판도 만들 수 있죠. 저번에 보니까 파란 석판도 만들 수 있더라. Rudimentary tablet. Rudi, rudimentary? 뭐 이거. 이거는 holographic projector. 와, holographic projector 좋겠다. 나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Alien status. Statue. Alien 석상. 와, 이거는 태극 문양인데? Alien 조각. 오, 뭔가 심오해. <laughs> 예술 작품이다 이거. Alien 칼이다 이거. Ancient Ass Blade. 다 했나? 그리고 요 놈은, 응? 오, 키를 낮춰주네. 어, 씨. 아, 잠깐, 이거, 이거 캐야 되잖아. 와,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저기서 구경, 어? 무슨 소리? 데이터 다운로드.